일하다 오신, 그건 돼요? 일하다 오신 우리 2차 종합반 분하고 특허법 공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살짝 상담하고 물어봤습니다. 지금 기초 GS 끝나셨는데 회차마다 느낌이 좀 어땠어요?
회차마다 매우 새로웠어요.
네. 아, 그러니까 그게 새로운 게 정확하게 잘 표현하신 건데, GS 회차마다 문제가 중복되면은 강사가 욕을 먹습니다. 그래서 다양한 문제 연습해 드리려는 게 기초 GS여서 지금 상담하면서 되게 좋은 말씀 들었는데, 기초 GS 하시는 분들 중에 1회차 끝나고 2회차에서 왜 누적이 안 되지라고 생각을 하신 분이 있으면, 제 일부러 쟁점 전혀 다른 거 냈어요. 중복되지 않게. 매 회차를 매번 새로운 문제다라고 생각하시고 복습을 하시면 됩니다. 다만 아까 우리 친구분하고도 얘기했지만 답안지 쓰는 건 제가 공식을 만들어 놨습니다. 어떤 문제건 똑같은 적용이 될 수 있는 공식을 만들었기 때문에 목차 쓰는 것은 좀 회차마다 누적이 돼야 돼요. 제 공식에 따라 5점당 1목차 판단 기준 잡고 의의 잡고 결론 잡고 그거는 있어야 되는데, 정답에 있어서 항상 달랐던 쟁점, 특히나 요번에 했다는 그 recycle 이런 거, recycle 행위 이런 것들은 1차에서 안 했던 겁니다. 2차 시험이 1차에서 안 했던 내용들도 많이 등장해요. 같은 판례라 하더라도 이것들은 지금부터 새롭게 공부하는 내용으로서 제가 알려드린 거니까 복습을 해나가시면 됩니다. 잘할 자신 있죠?
열심히 할 자신이 있어요.
<laughs> 열심히 하고 또 잘해야죠. 우리 종합반 친구들이 선두적으로 점수 받아서 모범을 보여야 되니까. 지금 이 친구분 같은 경우 사례 강의랑 기초 GS랑 같이 하고 있는데 3월까지 사례 강의에서도 모든 쟁점이 제가 중복되지 않게, 중복되면은 공부 하나 안 하잖아요. 그래서 각 쟁점마다 다 다른 내용입니다. 그래서 계속 새로운 내용들 공부해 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이게 1회독 끝나고 2회독 정도 됐을 때 그때 편해질 겁니다. 사례 강의랑 기초 GS 2회독까지는 쭉 외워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우리 지금 종합반 하면서 조별 모임을 많이 저희는 강조를 하고 있는데, 또 조별로 모이는 게 공부에 방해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 안 모이셔도 돼요. 우리 친구분 같은 경우도 조별 모임을 거부하고 있는데, <laughs> 거부 이유가 이제 아까 얘기해 주신 게 있잖아요.
네. 아, 지금 말하면 돼요? 아, 저는 거부를 하려고 한 게 아니라 괜히 사람 사귀어가지고 이렇게 텐션이 올라갈까 봐.
네. 맞아요. 이분이 좀 잘 노는 그런 인싸 기질이 있으신가 봐요. 그래서 조별 모임 하면은 이분과 물들어서 다 같이 놀까봐 그런 걸 걱정하시더라고요.
네.
<laughs> 그래서 그런 분들은 공부하러 왔기 때문에, 또 저희는 종합반에서 여러 가지 시스템으로 기회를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사용을 하고 싶은 분들은 하셔도 되고 안 하고 싶으면 저희가 강제하는 건 없습니다. 그 종합반 장점이니까 잘 돼서 좋은 결과 또 있으면은 그때 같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힘내요.
네.
감사합니다.